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뚱입니다. 오늘 사 점 이 미드시즌 패치가 드디어 발표가 됐습니다. 티티에스 서버에서 먼저 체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이 바뀌고 체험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기 중에서도 사기였던 엘라가 드디어 너프를 크게 먹습니다. 엘라의 에스엠지의 탄창이 오십 발에서 사십 발로 줄어드는데요. 유비소프트 측에서는 저번에 반동을 증가시켰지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너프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엘라의 에스엠지 같은 매우 높은 연사력들의 총들을 같이 비교해보면 아직도 많은 탄창수를 보유하고 있기는 합니다. 다음으로 엘라와 조피아의 진탕 효과가 약화됩니다. 여전히 캐릭터의 움직임과 시점 회전 속도가 줄어들고 시각적 효과가 그대로 칠 초 동안 유지되지만 맞은 상태에서도 달릴 수 있고 회복 속도가 칠 초에서 사 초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애쉬를 쓰는 이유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알포씨가 드디어 너프를 먹습니다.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니지만 데미지가 사십일에서 삼십구로 줄어드는데요. 화면에서 그래프를 보시면 왼쪽부터 기본 부착물, 소음기, 연장 총열 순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로 드디어 카피탕의 파라 삼공팔이 버프를 먹습니다. 데미지가 사십삼에서 사십팔로 크게 상향이 되고 왼쪽부터 기본 부착물, 소음기, 연장 총열의 모습인데요. 연장 총열을 낀 상태에서 데미지가 굉장히 높은 게 흥미롭네요. 또한 파라 삼공팔의 불규칙적인 반동까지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너프를 먹었을 때 데미지가 낮은 것보다 제어가 불가능할 정도의 반동 때문에 죽은 경우가 많은데 반동 줄인 건 참 마음에 드네요. 다섯 번째로 트위치의 쇼크드론이 너프를 먹습니다. 열다섯 발에서 삼분의 일이 줄어든 다섯 발로 줄어드는데 거의 모든 방어팀 일 티어들의 가젯들을 카운터 치고도 남는 탄창 때문에 이렇게 너프를 먹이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 밴딧의 철조망 개수가 세 개에서 두 개로 줄어듭니다. 유비소프트와의 밴딧의 픽률이 항상 높아가지고 이런 너프를 주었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철조망은 밴딧을 픽하게 만드는 데에서 그냥 마무리 파슬리 가스 몇 개 뿌리는 거지 하나 줄어들었다고 픽률이 줄어들지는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일곱 번째로 리전의 덫이 상향을 먹습니다. 재충전 시간이 삼십오 초에서 삼십 초로 줄어드는데요. 리전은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지만 조금의 조정 또는 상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패치를 진행하였다고 하네요. 여덟 번째로 티에이에이의 화면 스케일링 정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따로 게임 파일을 건드려서 흐릿흐릿한 티에이에이를 조금이나마 선명하게 조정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게임 옵션에서 그 선명함을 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오버워치에서 스케일링 정도를 조정하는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홉 번째로 폭탄전에서의 유아이가 변경이 됩니다. 팀원이 폭탄 해제 장비와 상호작용을 할 때 좀 더 구별하기 쉽게 바뀌고 해제 장비에 남은 시간이 라운드 타이머를 대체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전 카메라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대로 바뀐다고 하네요. 이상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빠이.